네, 안녕하십니까. 예, 토요일 주말입니다. 배가 상당히 고픕니다. 아침부터 힘 많이 쓰고, 예, 예, 뛰어다니다가 왔는데 배가 많이 고프기 때문에 맛있게 한번 먹고 기운 차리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김치가 아주 적정하게 잘 익어갖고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게 처음에 오픈했을 때 좀 맛있다가 며칠 지나니까 조금 매워지는가 싶더니, 네, 최근 들어서 맛이 물이, 물이 오른 것 같습니다. 밥에다 걸쳐갖고, 네, 맛있게 한번 먹고, 아, 취나물과 김무침, 취나물과, 예, 김무침, 김을 맛있게 무친 겁니다. 둘 데가 없네. 그 다음에 아, 밥이 오늘 넉넉합니다. 예. 제가 오늘 진라면이 좀 생겨갖고 진라면 뽀글이에다가, 예, 파김치랑 밥 좀 식으면은 찬밥이랑 해서 말아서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밥 많이 싸달라고 했습니다. 밥은 조금 남겨놨다가 이따가, 뭐지 이거? 와, 감자국인데 계란, 계란 감자국. 예. 하, 생긴 게, 자, 보시면은 계란 감자국. <coughs> 네. 부드럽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자 듬뿍 들어가 있고, 아우, 아주 따뜻함이 살아 있습니다. 어, 진짜 맛있는데? 어, 자, 일단 부드럽게 취나물부터. 자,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잠깐 전화 좀 받겠습니다. 네, 잠깐 전화 좀 받고 왔습니다. 네, 제가 다니던 거래처인데 오늘 물량이 많아서 용차 갔는데 문이 닫혀 있어서, 네, 어떻게 해야 되냐고, 네, 여쭤보셔가지고 급하게 받아야 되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파김치. 아, 취나물, 김무침, 파김치까지. 어, 순서대로 그냥, 그냥 순서대로 먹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김무침. 어. 자, 파김치. 와. 네. 파김치가 엉켜 있어갖고, 자, 한 입 먹고. 음. 어우, 매끈 맵다. 와.
음. 자, 요 정도 남기겠습니다. 이따가 진라면 뽀글이에다가 밥 말아서 파김치 척척 걸쳐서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음. 근데 충분히 배부릅니다. 양이, 밥 양이, 예, 꽤 많은 양이었었고, 여기 밑에 또 감자가 듬뿍 깔려 있습니다. 음. 예, 어제 삼월 말일, 예, 또 말일까지, 예, 열심히 또 보내고, 오늘부터 또 사월 일일입니다. 사월 요 몇 개월간, 예, 조금 더 바짝 조이면서, 예, 타이트하게 가려고 하는데, 예, 된다고 믿고, 응? 되는 대로, 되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응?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 생각하는 대로 산다. 예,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내가 뭐 몇 개월 뒤에 뭐 어영부영 되겠지, 어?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은 어영부영 되겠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딱 정해놓고 그거는 반드시 내가 한다, 어? 지킨다, 어? 뭐 이룬다. 각자가, 어? 하시는, 하시는 일들이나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딱 어느 정도 목표치 정해놓고 그거는 무조건 한다 하고서 그거에 맞춰서 내 생활 패턴을 바꾸고 하면, 예, 설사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근사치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월 일일, 예, 토요일이긴 한데 오늘도 여유는 가지되, 예, 또 일할 때는 또 열심히 해서 하루 멋지게, 예, 멋진 하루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었고, 요거는 제가, 예, 이거 그냥 넣어놔야겠다. 넣어놨다가 이따가 신라면 맛있게 먹을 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주말인데 한 주간 고생들 많으셨고, 오늘 미세먼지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하늘이 그렇게 맑아 보이진 않는데, 예, 벚꽃 한창 필 때이기도 하고, 주말에 미세먼지 잘 보시면서 바람 쐬, 쐬실 수 있으면, 예, 쐬시면서 주말 봄, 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저는 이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예, 댓글 남겨주시고, 예, 하시는, 예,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더, 예, 매일매일 꾸준히, 예, 비록 밥 먹는 일상이지만, 예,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공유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 화이팅입니다.